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마음은 무슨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을까요? 또 예수님의 어깨에는 무엇을 항상 짊어지고 다니셨을까요? 오늘 출애굽기 말씀을 보면 제사장의 옷을 통해서 그 비밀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성소에 섬길 때 옷을 정교한 옷을 만들고 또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만들었더라. 그는 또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을 만들었으되 금을 얇게 쳐서 오려서 실로 만들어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섞어 정교하게 짜고 에봇에는 어깨받이를 만들어 두 끝에 달아 서로 연결되게 하고 에봇 위에 에봇을 매는 띠를 에봇과 같은 모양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붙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그들은 호마노를 깎아 금테를 둘러 도장을 새김같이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곳에 새겨 에봇 어깨 받이에 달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을 삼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예, 제사장은 그 맨 겉에 겉옷 위에 조끼를 입었어요. 네, 조끼 그 어깨에 그 양측 어깨에다가 그 여섯 개의 지파를 그 보석에 새겨서 이렇게 달았습니다. 또 가슴에 흉패에도 또 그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겨서 그 달았어요. 그것은 여기서 제사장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거든요. 예수님의 마음과 어깨에 무엇이 있었는지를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 속에는 그 열두 지파의 모든 사람들의 이름을 마음에 새기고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우리 성경에도 그런 말씀이 있어요. 어찌 하나님이 그 자식을 잊겠느냐. 비록 너희는 자식을 잊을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잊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태초부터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그 모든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해요. 물론 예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겠죠. 그런 사람들은 언약 백성이라고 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죠. 부모가 자녀를 잊지 않듯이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를 항상 기억하고 영원토록 사랑하시며 또 우리가 비록 하나님을 떠났을지라도 우리를 기다리시며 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며 기다리고 계십니다.
두 번째, 우리 예수님의 어깨에는 그 열두 지파, 또 모든 그 언약 백성들의 이름을 새겨서 달았다겠죠. 그것은 예수님이 그 어깨에 또는 그 등에 우리의 죄악을, 허물을 짊어지고 가셨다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하나님께 울부짖었어요. 그것은 우리를 대신하여 버림받으신 거예요. 우리를 대신하여 저주를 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 어깨에, 그 등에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다 짊어지고 갔기 때문에 우리는 편안하게 또 이렇게 자유롭게 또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의 정말 사랑하는 자녀들이고 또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얻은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우리도 아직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며 그들의 죄를 담당하며 그들의 허물을 위해서 대가를 치르며 어, 그들의 죄를 끝까지 참고 인내하면서 기도하면서 또 말씀을 전하며 구원받기까지, 그들이 죽을 때까지 그들을 가슴에 품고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